안녕하세요. 브릭퀘스트의 별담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레고 슈퍼마리오 신제품 한 세트를 남겨두고 있어요. 이번 확장팩은 가장 저렴하고 작은 아이여서 게임 플레이할 때는 출시한 모든 확장팩을 다 가져와서 해보려고 해요. 마지막에 리뷰할 확장팩은 바로 짠! 콕콘도르의 부리 찍기 확장팩입니다. 이름과 비주얼이 되게 찰떡이죠? 제품명 칠일사일사로 부품수는 백삼십 피스가 들어있고요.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, 그리고 육 세부터 조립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. 말 그대로 콕콘도르 하나가 들어있는 작은 확장팩이에요. 자세한 내용은 조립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. 개봉부터 먼저 해볼게요. 작은 패키지 세 개와 브릭이 따로 하나 들어있습니다. 모든 레고 슈퍼마리오 세트에는 조립 설명서가 따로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앱을 다운받아서 확인해주세요. 자, 그럼 조립도 빨리 해볼게요. 짠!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출시 확장팩을 전부 연결해봤어요. 테이블이 꽉 차네요. 이쪽부터 용암 파도타기 확장팩, 피치공주의 정원 풍선타기 확장팩, 콕콘도르의 부리 찍기 확장팩, 물멍이가 있는 호수 확장팩, 아이스마리오 수트와 프로즌 돼지 확장팩, 이렇게 총 다섯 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다시 슈퍼마리오를 불러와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 과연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요. 게임 스타트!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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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안 돼. 안 돼. 결국 시간 안에 못 들어왔네요. 사십일 코인 얻었습니다. 다음엔 타임블록을 좀 넣어놔야겠어요. 자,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레고 슈퍼마리오 신제품 전 확장팩 도장 깨기를 해봤는데요. 이제 웬만한 풍경의 확장팩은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서 여름맞이로 바닷속 수영하는 모습도 나왔으면 좋겠어요. 워낙 무궁무진한 시리즈라 다음에 또 어떤 게 출시가 될지 매번 기대가 되네요. 자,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